자, 오늘 경기 오동석 선수가 가장 먼저 승리를 했는데 삼 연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까요?
어, 일단 개막전에서 저희가 지고 난 다음에 계속 연승을 달리고 있어서 계속 좋은 분위기로 예, 경기를 계속 이어나갈 것 같아서 예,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
일, 이 쿼터 그 박빙의 승부가 막 할- 저기 막 벌어질 때 그 팀의 가드로서의 어떤 생각을 하게 되던가요?
네. 음, 아무래도 저희가 시속 게임에서 이지 같은 거라든지 턴오버라든지 예, 쓸데없는 미스들이 좀 많아서 그런 것만 줄이면은 후반에 시속 게임 하다 보면은 후반 가면은 저희에도 분명히 찬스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예, 그때는 저희 팀 쪽의 분위기가 아니라서 예, 그냥 그 순간만 잘 넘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예. 오늘 오동석 선수가 양팀 경기 가운데 유일하게 석점을 성공을 시켰는데 어, 그 가운데 세 개를 성공을 했습니다.
예.
삼 쿼터에 하나, 그리고 사 쿼터에 연달아 두 개.
예.
석점을 성공할 때의 기억이 나시나요?
네. 그 전에 대회, 대회에서는 슈팅 감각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제가 오픈 찬스에서도 많이 못 넣고 해서 팀한테 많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경기 전부터 예, 슈팅 감각이 괜찮아서 예, 자신 있게 시도한 게 다행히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
어, 예. 예. 예, 오늘 그 활약 덕분에 팀의 승리에 큰 기여가 됐고 또 가드로서의 종횡무진 활약하는 모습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요.
네.
오늘 멋진 경기 예, 축하드리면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
네, 감, 감사합니다.
오늘 고맙습니다.